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브리타운 유튜버 NPC 콜라입니다. 오늘은 타운 화면의 센터 오른쪽 아이콘들에 대해서 간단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명록은 내 타운을 방문한 이웃들이 나에게 글을 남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때로는 내 타운을 방문한 이웃들에게 내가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써서 상단 공지로 고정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마찬가지로 내가 친구의 마을을 방문하면 같은 위치에 친구의 방명록을 들어가 글을 남길 수 있습니다. 기호에 따라서 공개글이나 비공개글로 남길 수 있고 모두 삭제를 통해서 전체 방명록을 한 번에 지울 수도 있습니다. 왼쪽에 탭을 보시면 프로필도 같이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에서 대표 사진을 바꾸거나 사진을 추가할 수도 있고 내 소개와 관련된 프로필 내용도 수정할 수 있는 곳이에요. 대표 사진 쪽에 수정 버튼을 누르면 생일과 성별에 관련된 프로필을 수정할 수 있고 이 부분은 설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닉네임을 바꿀 경우에는 상점에서 닉네임 변경권을 구매한 후에 이곳에서 변경할 수 있어요. 프로필 하단부에서는 새벽 6시를 기준으로 오늘 내 타운에 방문한 친구들도 확인이 가능해요. 프로필을 눌러서 친구 추가를 할 수도 있고 친구의 프로필 정보도 확인이 가능하겠죠? 위쪽에 하우스 아이콘을 누르면 커플타운 창이 뜹니다. 커플타운은 특정 친구와 일정 기간 동안 커플을 맺어 추가 혜택을 보는 기능인데요. 나중에 따로 영상을 자세히 만들어 올릴 예정인데 영구 포인트라는 비용을 지불하고 친구와 약 5일 동안 커플을 맺어 일손 돕기 횟수나 추가 하트와 추가 골드를 획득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지금 이 공간을 마이홈피라고 하는데요. 이 공간을 들어올 때는 방명록을 통해 들어올 수도 있고 최상단 왼쪽에 사진칸 부분을 눌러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식함은 내 마을의 우체통입니다. 내가 친구 마을에 가서 일손 돕기를 하고 획득한 생산품이나 회원 간의 거래를 통해 벌게 된 골드, 아이템 등등이 배달되는 곳이에요. 소식함을 통해 들어온 모든 것들은 약 29일 동안 보관됩니다. 보관 날짜가 지나는 경우엔 사라지기 때문에 수시로 눌러서 그때그때 받아주시는 것이 좋겠죠? 소식함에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면 New라는 대문자 N 표시가 떠서 알아보기 쉬울 거예요. 그리고 운영자님들이 이벤트 아이템을 주거나 특별한 공지사항이 있을 때 공지탭 쪽에 표시가 됩니다. 특히 운영자님들이 주시는 아이템들은 보통 1일인 경우가 많으니까 제때 받아놓지 않아서 사라지는 일이 없어야 되겠죠.
하트 모양의 아이콘은 한 번에 하기입니다. 한 번에 하기는 수확이나 생산 등등의 어떠한 액션을 할 때 일일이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하트를 소모해서 쓸 수 있는 기능인데 액션의 종류에 따라 경험치를 더 주는 조건도 있고 액션을 간편화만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뉴비분들은 하트를 쓸 곳이 많으니 초반 육성 때에는 굳이 이 기능을 쓰실 필요가 없는데요. 나중에 중렙과 고렙부터는 하트를 소모할 일이 크게 없어져서 그때부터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하트와 관련된 내용은 역시 따로 영상을 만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은 마을 화면의 우측 아이콘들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래쪽 아이콘 중에 상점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